말씀이 좀 어렵죠. 이사야서가 구약의 복음서다 이렇게 신학자들이 별칭을 별명을 붙여놓을 정도로 아주 복음에 탁월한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28장 29장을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28장 29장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의 내적인 엄난, 내적인 부패, 타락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30장 31장으로 딱 넘으면 그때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을 설명하면서 야, 너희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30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그때 시대적인 상황이 어땠냐면, 여러분 잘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사야는요, 여러분 네 대에 걸쳐서 선지자 사역을 감당한 것입니다. 요담, 그 다음에 아하스, 그다음에 히스기야. 히스기야 아들이 누굽니까? 므낫세. 가장 악한 20명의 왕 중에서 가장 악한 왕 므낫세. 이 4대를 거쳐서 선지자 사역을 감당을 했는데요. 이 본문의 내용은 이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야, 너희들 지금 이 급변하는 국제시대 상황에서 강대국을 교묘하게 잘 파고드는 아하스, 아주 노련한 국제적인 감각이 있는, 국제정세의 감각이 있는 히스기야의 아버지였거든요. 그와 그의 아들이었던 히스기야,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명확히 얘기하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요, 딱 보니까 지금 시대 상황이 어떠냐면 지중해를 중심으로 지중해 변두리의 중앙에 이스라엘 유다 나라가 있으면 밑에는 애굽이 있어요. 애굽이 한 번도 제국을 형성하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유다 위에는 어느 나라가 있냐면 아수르라는 나라가 있어요. 아수르가 조금 전에 보니까 북이스라엘을 다 잡아먹었네요. 그러니까 남유다와 북아수르가 지금 접촉점, 휴전선을 그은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가 보니까, 야, 이 참 줄을 잘 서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래가지고 양쪽에 저기 검은 보석을 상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골치 아픈 일이 또 생겼네요. 아수르, 아시리아 밑에 신바빌론이라는 조그만 나라가 아수르의 옆구리를 칼로 쿡쿡 찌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계의 강대국 나라가 조그만 유다를 중심으로 잡아먹으려고, 왜냐하면 앗수르가 애굽을 치려면은 유다 땅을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짱짱짱짱짱. 애굽이 야, 바벨론과 협약을 해가지고 앗수르를 지금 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유다 땅을 장장장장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러한 시기에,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 이사야 선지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 보니까, 야, 너희들 애굽 땅이 뭐가 그리 강하다고, 애굽이 뭐가 그리 강하다고 하나님 대신 이 애굽 땅과 조약을 맺으려고 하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국제정세를 보면 우리는 세계사를 다 아니까 애굽 편 들면 안 되고 앗수르에서 바벨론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뭐가 잘못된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애굽 너희들 선택을 해. 애굽을 선택할래? 아니면 나 하나님을 선택할래? 앗수르를 선택할래? 나 하나님을 선택할래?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오늘 본문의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때에 네가 만약에 애굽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나 여호와 하나님을 선택하면 오늘 18절에부터 26절까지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그 놀라운 일들을, 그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요, 보면요, 18절이 오늘 중심 구절인데 18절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영상이 안 되니까 성경 말씀을 가지고 한번 읽어봅시다. 18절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그죠? 여호와 하나님. 여기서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데요. 누구를 기다리느냐, 그리고 그 기다리는 자는 어떠한 복을 누리느냐, 이 두 가지 요건을, 그러니까 이 본문에 아주 우리가 잡아야 될 키워드예요. 누구를 기다려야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 그죠? 여호와 하나님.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요, 아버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8절 말씀 보니까요, 기다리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기다리시는 분. 하반절 말씀 보니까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되다 했는데, 사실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시고 계신다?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너 언제 내한테 올래? 내한테 언제 올 건데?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여러분, 누가복음 15장 말씀 보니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죠. 어느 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찾아가 보니까 아이고, 분위기 딱 살피니까 모든 재산이 장자한테 갈 것 같거든요. 그 아버지한테 갑니다. 아버지, 뭐 저한테 줄 재산 없습니까? 아유, 다 준비해 놨는데. 아니, 지금 주세요. 지금, 지금 주세요. 몽땅 받아가지고 아버지를 떠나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 비유를 이어가시죠. 허황방탕하면서 재산을 다 탕진하고 이방인의 이스라엘 민족이 가장 천하게 여기는 돼지, 그죠? 돼지고기 먹지 않는 그 돼지 우리에서 쥐엄 열매로 굶주린 배를 채우려고 하는 사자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얘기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을 이어나가시죠. 사자가 생각합니다. 아이고, 내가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 아버지 집에는 종들도 풍족하게 삶을 살아가는데, 풍족하게 먹고 마시는데, 그래, 결심해서 아버지 집에 가서 아버지, 나는 아버지 아들이라 칭함을 받기에 조금도 족한 것이 없습니다. 아버지, 나를 그냥 종으로 여겨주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가자. 가서 아버지 집에서 그냥 종노릇 하면서 할지라도 아버지한테 가자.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결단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누가복음 20장 말씀 보니까 재밌는 구절이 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한테 가고 있는데 20절 말씀 보니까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그런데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이렇게 해요. 지금 아버지한테 걸어가고 있는 사람 누굽니까? 차자 아들이에요. 소위 말하는 망나니. 먼저 발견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지금 장막 안에서 아이고, 내 아들 둘째 아들 갔으니까 이제 끝. 내 아들 죽었다고 생각하고 나는 장자만 바라보고 살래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는요, 끊임없이 떠나간 그 아들을 향하여서 어제나 오늘이나 아니면 오늘이 아니면 내일이라도 올 수 있어, 올 거야 라는 마음으로 장막 바깥에 나가서 아들이 오는 그 길목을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민족, 유다 민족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여주는 하나님을 잘 표현하는 문구가 무엇입니까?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우리에게 복 주시는 그 아버지는 어떤 분입니까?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에요. 오늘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시는, 아니 하나님과 동행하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아이 컨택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든 소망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요, 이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은혜 베푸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18절 계속 나오죠. 그죠?